에베소서 강해를 시작하겠습니다. 1장 11절과 12절입니다. 모든 일을 그의 뜻의 결정대로 일하시는 이의 계획을 따라 우리가 예정을 입어 그 안에서 기업이 되었으니 이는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전부터 바라던 그의 영광이 찬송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이 에베소서 굉장히 어렵습니다. 따지보면 원문적으로도 간단하지가 않지만 굉장히 정교하게 지금 글을 쓰고 있습니다. 에베소서 원문적으로 보면, 원문적으로 봅시다. 모든 일을 그의 뜻에 따라 결정대로 일하신 이 계획을, 이게 지금 이렇게 끌고 이렇게 이렇게 끄면 쉽습니다. 이게 기업이 되었으니 이게 더 문제 있습니다. 그 안에서 그분 안 예수 그리스도죠. 예. 카이가 있는데, 여기 카이가 있었네. 또한 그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겠죠. 그 앞에 10절에 보시면 이래 되어 있죠. 하늘에 있는 것이나 땅에 있는 것이나 그리스도 안에서 통일되게 하려 하심이라. 그리스도를 머리로 하여서 쭉 줄을 세웠다 우리겠죠. 그리스도를 머리로 하여서. 그리고 또 그리고 카이 또 그분 안에서 그리스도 안에서 이게 에클레로 세면 우리가 기업이 되었다. 기업이 되었다. 이게 분깃이 수동이니까 분깃을 가졌죠. 분깃을 받았다 이런 뜻입니다. 그분 안에서 우리가 분깃을 받았습니다. 우리는 기업이 되었으니로 번역되는데 기업, 분깃을 받은 거죠. 어떤 분깃을 받았나 하면 προορισαντες, 이게 미리 예정하다. 프로니까 미리 정해진 거. 정해진 후 분사니까 미리 정해진 후 우리가 제비 뽑아 분깃을 받았습니다. 기업이 되었습니다. 우리가 예정을 입어야 된다. 예정을 입다가 미리 정해진 거죠. 미리 정해진 후 그분 안에서 우리는 분깃을 기업이 되었습니다. 왜? 어떻게? 이제 이게 카타. 또 여기도 보면 카타 이래 됐죠. 이게 뭐 따라서. 어떻게 되나? 이게 따라서 됐습니다. προσίον. 이게 앞에 두는 겁니다. 계획. 앞에 두는 거. 목적이죠. 목적을 따랐습니다. 앞에. 우리는 계획을 따르죠. 어떤 목적을 두고 계획을 한 거예요. 계획을 두고 목적이 있으니까. 어떤 목적이 있었어요. 계획이 있었어요. 어떤 게 소유격이니까. 어떤 분은 다 모든 것들을 여기 빠져먹었네. 모든 것을 빼버리네. 일하고 계신 에너지, 일하시는 분산 일하시는 모든 것들을 일하시는 소유, 일하시는 계획을 따라서, 일하시는 이의 계획을 따라서, 목적을 따라 일하시는 분의 하나님이죠. 하나님이 일하시는 모든 것을 다 일하시는 내려가 성취하시는 그 계획을 따라서 미리 정하여진 후 우리가 분깃을 가졌습니다. 기업이 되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기업이 되었습니다. 미리 정해져서 예정을 입어. 우리말은 미리 정해진 후에 예정을 입어. 미리 정해진. 그리고 또 카드가 또 있죠. 모든 것을 일하시는 분의 어떤 계획, 목적을 따라서 우리는 미리 정해졌고, 정해진 후에 우리는 그분 안에서, 그리스도 안에서 분깃을 받았다. 기업이 되었다는 거죠. 기업이 되었다는 게 자꾸 이상한데 우리 그런 몫을 차지하게 되었다. 그죠? 예수 그리스도 통일되게 예수 그리스도를 머리로 하는 우리 줄을 쭉 서잖아요. 거기에 어떤 우리의 몫이 있다는 거죠. 예수 그리스도를 머리로 두고 우리는 몸을 이루는 그런 분깃, 제비 뽑아가지고 하는 거, 분깃, 기업, 그런 기업이 있다니까 사업을 가졌다는 뜻이 아니고 우리의 그런 자리가 있대요. 그리고 위치, 예. 성도됨이겠지, 있죠. 왜? 모든 것을 일하시는, 이루시는 계획 목적을, 분의 목적을 따라서 미리 정해져서 우리 그런 것을 그분이 정해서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를 머리를 해서 그런 몸을 이루도록 하셨다 이거죠. 또 어떤 따라서냐? 예정대로 예정이요. 누구냐? 그분의 뜻이거든요. 하나님이죠. 하나님의 뜻의 결정을 따라서 했죠. 예. 그의 뜻의 결정대로. 이것은 모든 것을 일하시는 그 계획, 목적을 따랐는데 그것은 어떤 걸 따르냐 하면 그분의 뜻이죠. 그렇게 하기를 작정하신 하나님의 뜻에 따라 결정대로, 뜻의 결정을 따라 갔다. 그것은 모든 것을 일하시는 그 계획, 목적을 따라 됐는데 우리는 미리 정해졌고, 그리고 우리는 그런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그런 분깃, 우리의 몫, 제비 뽑아는 목 있잖아요. 목, 그게 기업이 되었다. 우리가 어떤 사업이다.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 통일되게 하는 예수 그리스도의 머리로 말미암아 우리 위치, 성도됨의 위치가 있다 이거죠. 근데 그분의 뜻에 따라, 하나님 뜻에 따라 그분이 모든 것을 이루죠. 그분의 뜻의 결정을 따라 하는 거죠. 우리가 어떻게 하는 게 아니에요. 이게 구원이라는 겁니다. 우리가 딱 그 자리에 딱 주어졌죠. 그 어떤 기업이냐? 기업이라니까 뭘 큰 걸 주었다는 건데 이게 1위로 나옵니다. 12절에 있습니다. 분깃이 무슨 분깃이냐?
모든 게 하나님 뜻입니다. 그 구원은 전적으로 은혜죠. 우리의 어떤 것 때문에 택하지 않으시죠. 그분의 뜻의 결정을 따라 하는 거고, 모든 것을 그분이 일하시는 그 계획 목적을 따라서 미리 정하시고 우리에게 그런 분깃을 기업이 되었다는 것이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예, 통일되게, 그리스도를 통일되게 한다는 예수 그리스도 머리를 해서 우리는 딱 몸을 이루는 부분이죠. 왜? 이 어떤 기업이 되었냐? 우리는 어떤 기업? εἰς 안으로입니다. 이런 기업입니다. 여기 또 εἰς 있죠. 이 κατά가 두 개 있듯이 같은 뜻이다. 안으로, 뭐 이거 부정사는 끼다. 우리가 있습니다. 우리가 있는 것 안으로, 우리가 존재하는 것 안으로. 존재죠, 이거는 부정사니까. 우리가 존재하는 것 안으로 어떤 기업이냐, 어떤 몫이냐, 우리가 존재하는 것 안으로입니다. 우리가 어떻게 존재하기를 원하나, 또 εἰς, 이게 뒤에 보면 알죠. 이 εἰς가 이 어떻게 존재하냐면, ἐπαῖνον 이게 찬양이거든. 찬양, 찬미. 찬양 안으로, 찬양, 우리의 존재는 찬양하는 존재입니다. δόξης, 그분의 영광, 그분의 하나님의 영광, 그분의 영광을 찬양, 그분의 영광의 찬양, 소유격이니까 그분의 영광을 찬양하는 거죠. 영광에 속한 것을 찬양하죠. προορισθέντας, 미리 했던 자들, 이게 목적격이거든요. 복수. 이게 누구냐면 우리입니다. 우리가 어떤 자들이냐면 미리 바라던 자들로, 우리가 미리 바라는 자들, 우리말 번역은 전부터 바라던, 우리가 누가 되냐 이래 돼. 우리가 전부터 바라던 자들이죠. 자들, 목적격으로 동격입니다. 우리가 어떤 존재냐 하면 그분의 영광의 찬양이네. 찬양 안으로니까, 영광을 위하여 안으로니까, 우리가 어떤 존재 안으로, 그분의 영광의 찬양 안으로. 근데 그 우리가 누구냐면 미리 바라는 자들로, 우리가 미리 바라는 자들입니다. 누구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그리스도 안에서 전부터 바라던 그의 영광의 찬송이 되게 하려 존재하는 걸 해죠. 되게 하려 하심이라. 하심이라 εἰς. 우리의 기업은 뭐냐 하면 그리스도 안에서 전부터 우리가 그렇게 되기를 바랐죠. 전부터 미리 바라는 거. 왜? 그분의 뜻의 결정에 따라 하는 거거든. 모든 것을 그분의 뜻에 따라 하는 거니까. 그것이 우리 전부터 바라던 그분의 영광의 찬송이죠. 하나님의 영광을 찬송하는 존재로 되게 하기 위해서 우리를 기업을 삼았죠.
사업을 준다는 게 아니라 어떤 우리의 몫이죠. 예수 그리스도를 통일하게 하는 것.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통일되게 한다는 건 우리의 성도됨은 하나님의 영광을 미리 바라는 거죠. 바라는 자들로서 하나님의 영광을 찬송하는 존재로서 우리가 기업이 되었다는 겁니다. 그건 다 미리 정해지고 우리 뜻하고 무관해요. 이걸 보면 우리는 한편에 억울하죠. 우리는 바라지도 않는데 하나님 택해서 우리 하나님의 영광이 되게 하라. 영광의 찬송이 되게 하라. 억울하지 않아요, 이게? 가만히 있었는데 그분이 다 하시네. 북치고 장구치고 다 하시고 우리부터 이렇게 하래. 근데 이게 왜 복인지 아십니까? 그분은 전지전능하시죠. 모든 것을 소유하신 분이고 모든 것을 다스리신 분이고 모든 천하 만물의 주인이신 분이 이렇게 해주니까 우리는 굉장히 영광스러운 거죠. 미물 같은 존재를 이렇게 해줬잖아요. 그런데 한편을 보면 그분의 영광의 찬송이 된다는 게, 아, 이렇게 삼아놓고 우리가 그분의 영광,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찬송받을 존재로서 그 미리 그런 식으로 우리를 작정하고 우리를 기업 삼았다. 택하셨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일되게 하는 것, 머리로서 우리가 그 위치에 서게 성도로서의 뭡니까? 자존감이 엄청나죠. 근데 대신 이것을 우리 세상 가운데 하기 위해서 그분의 영광이 찬송이 되기 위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돌리는 그것이 찬송이 되는 존재로 선다는 것 자체가 쉽지가 않죠. 그분의 거룩하신 모든 것을 우리는 성도는 삶 속에서 드러내는 존재로 삼으셨다고요. 세상에서 무엇을 복을 더 받냐 안 받냐 그런 문제가 아니라고요. 예? 하나님 말씀 듣으니까 뭘 어떻게 더 받아야 되겠다. 받아야지. 물론 사람은 그럴 수 있죠. 목사님들도 쉽지가 않죠, 감당하기. 그러니까 하나님께 요구를 하죠. 조금 좀 쉽게 해달라, 어? 견딜만하게 해달라. 그런 얘기하지만 우리는 그분의 영광에 대한 찬송의 존재입니다. 엄청난 수준으로 그분이 기업을 삼으셨어요. 분깃을 제비뽑아 그렇게 만들어버렸어요. 그 위치에 서게 성도로서 서 있게 만들어버렸어요. 엄청난 기대치를 그분은 갖고 계십니다. 우리에게. 이게 성도라 하여금 한편은 굉장히 힘들죠. 완전히 더럽게 져야 되는 그런 명령을 받고 있단 말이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